예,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오늘 운동은 EMOM 3라운드가 되겠습니다. EMOM의 뜻은 주어진 시간 동안 운동을 하고 주어진 시간 동안 휴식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40대 20이 뭐냐? 40초 운동, 20초 휴식이 되겠습니다. 총 동작은 6가지. 런지, 사이드 스텝, 푸시업, thruster, 버피, 플랭크가 되겠으며 매 라운드가 끝나면 1분간 휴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40초 운동, 20초 휴식을 본인의 운동 능력에 맞게 30초 운동, 30초 휴식, 아니면 50초 운동, 10초 휴식, 이런 식으로 운동 강도를 맞춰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동작 설명이 있겠습니다. 자, 처음 동작은 런지. 자, 런지 동작은 오른발을 앞으로 하면서 뒤에 왼발은 바닥에 터치가 돼야 돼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 뭐냐? 앞꿈치보다 무릎이 나오게 되면 무릎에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무릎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기역자, 앞다리는 기역자, 뒷다리는 니은자가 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연속 동작을 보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자, 다음은 사이드 스텝. 자, 다음 동작은 사이드 스텝이 되겠습니다. 저희 체육관에는 옆에 핑크색으로 폼 롤러가 있지만 집에는 물통이나 베개를 놔둬서 손으로 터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은 옆으로 개가 옆으로 가듯이 뛰는 스타일이 되겠는데, 자, 옆으로 움직일 때마다 옆에 있는 세워놓은 걸 터치하시면 돼요. 자, 잘못된 예는 뭐냐? 옆으로 뛰지 아닌 앞으로 뛰게 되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사이드 스텝은 옆으로 뛰면서 옆에 세워놓은 걸 터치, 그 다음에 반대쪽 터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푸시업. 푸시업 동작은 엎드려 뻗쳐한 상태에서 자, 팔목이 어깨보다 앞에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약간 체중을 앞쪽으로 실어서 어깨랑 팔목이랑 일자가 되면은 되겠습니다. 자, 고.
자, 이 자세가 정확한 자세가 되겠는데, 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바닥에 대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도 안 된다. 우리 저번에 버피 기억하실 거예요. 힘 빼고 내려가서 가슴까지 터치한 식으로 내려가셔도 돼요. 자, 주의할 사항은 뭐냐? 팔꿈치가 겨드랑이 쪽으로 붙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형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thruster. 자, 집에 1kg짜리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했듯이 500짜리 PT병에 물을 채우고 하셔도 무관해요. 자, 처음 동작은 덤벨을 어깨 위로 올린 상태에서 우리 전 시간에 했던 스쿼트 동작이랑 똑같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어나면서 덤벨을 머리 위로 올리게 될 거예요. 자, 하나만 가볼게요. 고 하시고, 자, 스쿼트 동작이랑 똑같죠? 자, 스쿼트 동작은 앉았다 일어나는 거지만 thruster라는 동작은 앉았다 일어나면서 내 손에 들고 있는 무게를 머리 위로 올리는데, 주의할 점은 뭐냐? Y자, 손이 올라갈 때 Y자로 되면은 잘못된 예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Y자가 되는 게 아니라 덤벨 위, 그냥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상태에서 머리 위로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돼요. 자, 부분 동작 말고 연속 동작 두 개만 볼게요. 자, 좋습니다. 자, 다음은 버피. 버피는 저번 영상에 나왔듯이 부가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동작 두 개만. 자, 그만. 자, 다음 동작은 플랭크 동작이 될 거예요. 처음에 팔꿈치를 바닥에 터치를 하신 다음 엎드려 뻗쳐 자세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약간 상체를 공처럼 만다는 생각으로 코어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엉덩이의 높이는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잠깐 내릴게요. 자, 이 자세가 돼서 버텨야 되는데, 자, 배에 힘이 풀리면 어떻게 되냐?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던가 아니면 엉덩이가 밑으로 쭉 내려가던가, 이렇게 되게 이 자세가 되게 되면 코어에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허리에 힘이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서 허리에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배에 힘을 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6가지 동작이 되겠는데, 전번 첫 번째 영상에 나왔던 4가지 동작을 여기다가 넣어서 하셔도 됩니다. 자, 우선 연속 동작 1라운드만 보도록 할게요. 고!
자, 휴식. 자, 1분이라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구분 동작으로 한 20초 운동, 20초 휴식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했듯이 40초 운동, 20초 휴식이나 30초 운동, 30초 휴식으로 가시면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영상은 짧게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푸시업. 자, 휴식. 자, 고! 자, 휴식. 고! 자, 휴식. 고! 자, 휴식. 자, 수고하셨습니다.